땅이 주는 치유의 선물, 맨발로 걸어라. 돈이 안 들고 부작용이 없는 최고의 자연 치유요법. 박동창 지음 맨발로 걸어라. 제오 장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맨발 걷기 혁명. 동그라미 육 더블유에이치오의 걷기 운동 정책은 맨발 걷기 운동 정책으로 전환해야 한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천이 년 세계보건의 날을 맞아 개인과 사회의 건강과 웰빙을 위한 운동 권고안을 발표한 바 있다. 그 권고안에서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삼십 분의 걷기나 자전거 타기를 규칙적으로 하도록 권장하면서 매일매일 삼십 분 걷기 운동의 결과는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심장마비나 당뇨, 비만 등 운동 부족에서 비롯되는 성인병과 고혈압 등의 혈압 관련 질병 및 스트레스, 불안, 의기소침, 외로움 등 앉아서 일하는 생활에서 오는 각종 정신적 장애들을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감소시킨다고 하였다. 또 지난 이천사 년 오월에는 만병의 공적, 비만을 퇴치하자라는 슬로건 아래 비만 극복을 위한 전 세계 공통의 다이어트와 운동에 관한 지침까지 제정 발표하였다. 전 세계에 걸친 비만의 확산이 전염병이나 성인병만큼 인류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세계보건기구는 과체중이나 비만이 당뇨병, 심혈관질환, 암 등 만성질병들을 초래하는 중대한 위험 요인으로 보고 있다. 한때 고소득 고-, 국가만의 현상으로 보았던 과체중이나 비만이 이제는 저소득이나 중간소득 국가의 특히 도시 환경에서 급증하고 있음까지 주목하고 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십팔 년 유월 세계보건기구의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 전 세계 운동 증진 계획 아래 액티브라는 명칭의 비전염성 질병들을 줄이기 위한 운동 증진 프로그램의 시행을 각국에 권장하고 있다. 그 네 가지 주요 내용은 일. 운동하는 사회, 사회의 규범을 운동 중심으로 바꿀 수 있는 소통과 인력의 확보를 추진하고 이. 운동하는 환경, 걷기, 사이클링과 다른 신체적 활동을 증진할 수 있는 안전하고 잘 관리되는 사회 기반 시설과 공공장소를 확충하고 삼. 운동하는 사람, 모든 나이와 체력의 사람들이 함께 정기적으로 신체 운동을 할 수 있도록 기회와 프로그램 그리고 다양한 체제를 확보하고 사. 운동하는 제도, 효율적인 실행을 지원하기 위한 리더십, 지도체제, 다양한 동반관계, 인력 조사, 변호와 정보 시스템을 강화한다.
구성되어 있다. 동시에 더블유에이치오는 운동 증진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천십팔 년도에 일. 건강한 삶의 방식 고취, 이. 모든 사람의 건강의 중요성 옹호, 삼. 국제 및 지역의 건강개발 기구들을 상호 연계하는 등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걸으며 얘기하기 프로그램을 도입하였고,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의 제이 차 제네바 행사 이후 구월 이십이일에는 뉴욕의 센트럴파크에서 수천 명의 일반인들을 초청한 가운데 걷기 행사를 열었다. 물론 신발 신고 걷는 행사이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제삼 차 걸으며 얘기하기 행사를 온라인으로 전환하고 그 명칭 자체를 글로벌 걸으며 얘기하기 행사로 전환하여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 십칠일 이틀에 걸쳐 개최하면서 전 세계인의 건강과 웰빙을 위한 글로벌 플랫폼으로 확대하였다. 세계 어느 곳에서 살든 그들의 집에서, 나라에서 온라인으로 걷기, 조깅, 춤추기 등으로 참여하는 방식이다. 그리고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십억 명이 건강보험 혜택을 받고 십억 명이 병원 응급조치의 혜택을 받고 십억 명이 더 나은 건강과 웰빙의 혜택을 누리도록 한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십억 건강 목표를 설정, 홍보하고 있다. 물론 그 역시 모두 신발을 신고 참여하는 방식이다. 그런데 문제는 이와 같은 더블유에이치오의 인식과 걷기 중심 운동 처방의 대책의 정합성의 여부에 있다. 즉 오늘날 현대인들이 급증하는 만성질병, 즉 소위 현대 문명병들의 원인이 단순히 운동 부족으로 인해 과체중 비만이 초래되고 그로 인해 암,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만성질병이 초래되었느냐 하는 것이다. 만약에 그러한 원인과 결과의 인과관계가 명백하다면 해당 원인인 비만을 해결하면 결과, 즉 암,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이 즉각 개선될 수 있어야 할 것이다. 하지만 과체중이나 비만이 만성질병을 초래하는 한 원인임은 부인할 수 없지만 과체중이나 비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암, 당뇨, 심혈관 질환 등 수많은 현대 문명병으로 고생하고 이른 나이에 사망하는 경우가 허다함을 우리는 늘 주위에서 보고 있다. 이는 과체중과 비만이 바로 그들 현대 문명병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단정하기에는 논리적인 무리가 있고 실제 과체중 비만이 해결되더라도 암, 당뇨, 심혈관 질환 등 현대 문명병은 여전히 우리 인류의 건강을 위협하는 존재로 남을 것이라는 것이다. 본서에서 저자가 누누이 밝혀왔듯 현대 문명병은 십구 세기 이후 현대에 와서 절연체인 합성 소재의 고무 밑창을 댄 구두 등 신발을 신으면서 비롯되었다. 몸속에서 지속적으로 생성되는 활성산소들이 맨발과 땅의 접지를 통해 몸 안으로 들어오는 자유전자들과 만나 중화되고 소멸되어야 하는데 동, 자유전자의 유입이 부도체인 신발로 인해 차단되면서 수많은 현대 문명병들이 생겨났기 때문이다. 두산백과 역시 현대인의 질병 중 약 구십 퍼센트가 활성산소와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구체적으로 그러한 질병에는 암, 동맥경화증, 당뇨병, 뇌졸중, 심근경색증, 간염, 신장염, 아토피, 파킨슨병, 자외선과 방사선에 의한 질병 등이 있다. 따라서 이러한 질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몸속의 활성산소를 없애주면 된다고 정의하고 있다. 그렇다면 그 원인은 활성산소를 중화 소멸시키지 아니하고 단순한 운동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신발을 신고 하는 걷기 운동을 장려하는 것만을 능사로 보는 위 더블유에이치오의 대책이 과연 옳으냐 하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다. 더더욱 신발을 신고 하는 걷기 운동은 그 운동의 강도에 따라 활성산소를 추가로 생성하기까지 하기 때문이다. 동사실은 케이비에스 생로병사 취재진이 이천십이 년에 펴낸 암중모색 암을 이긴 사람들의 비밀 이라는 책에서 격렬하고 강도 높은 운동은 몸 안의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암을 불러올 수도 있다. 활성산소가 필요 이상으로 많아지면 지질과 결합해 정상세포를 공격하고 디엔에이까지 손상시킨다. 활성산소에 손상된 세포는 돌연변이 세포로 자라나고 결국은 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을 일으키게 된다고 서술하고 있음과도 일치한다. 따라서 이제 우리나라 보건당국은 물론 더블유에이치오에게도 하루빨리 우리의 맨발 걷기의 이론과 치유 사례들이 보고되고 그를 통해 그들이 가진 인과관계의 오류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당위에 이른다. 아울러 그렇게 맨발 걷기의 중요성을 확인하고 인식시킴으로써 국내 보건당국은 물론 세계보건기구가 지금의 신발을 신고 하는 걷기 운동이 아닌 맨발 걷기 운동을 전 세계인에게 권고해야 한다. 아울러 지금 저자의 맨발 걷기 시민운동본부가 추진하는 접지권의 입법화를 통해 아파트 등 주거단지와 인근 도시공원, 강변 보행로의 일정 비율을 반드시 흙길로 조성하고 세족시설을 건설토록 하는 등 조치를 세계보건기구가 세계 각국 정부에 권고해야 함으로써 전 세계인들의 맨발 걷기가 장려되고 관련 사회적 인프라의 구축이 각국 정부에 의해 시작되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한다. 그렇게 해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수많은 현대인이 우리와 같이 흙길을, 이 아름다운 대지를 맨발로 걸으며 무병장수의 건강한 세상을 구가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나가야 하겠다. 에필로그. 지난 이천십구 년 봄 출간한 졸저 가로 맨발 걷기의 기적 가로의 말미에 저자는 이제 금융인으로서의 꿈을 넘어 맨발로 홍익인간의 꿈과 세상을 열기 위해 길을 나서고자 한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고 썼다. 그 이후 이 년여의 세월이 흘렀다. 그동안 저자와 맨발걷기 시민운동본부는 이 세상을 맨발로 걷는 홍익인간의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또 인류의 무병장수의 구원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아직은 미약하지만 절실한 노력을 해왔다. 그 첫째 번째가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 개최한 제일 회 서울시민 사랑의 맨발걷기 축제였다. 사백 명에 가까운 일반 회원들이 참석하여 그날 하루 서울 강남의 대모산을 맨발로 수놓은 장관이 이루어졌다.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이 사백 명에 달하는 그 많은 참가자가 모두 행복한 봄날의 하루를 맨발로 즐기면서 진정 질병에 고통 없는 그런 건강한 세상을 체험하고 그 길을 열게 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믿는다. 그 이후 이천십구 년 시월에 예정됐던 남한산성에서의 제이 회 맨발걷기 축제는 당시 전국을 덮친 대지열병으로 그 개최 자체가 취소되었고, 또 이천이십 년 이후는 지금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덮치면서 계획 자체를 세우는 것조차 불가능한 상황으로 밀려왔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중반을 넘고 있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인 일정 규모 이상 집합금지의 방침에 따라 그 어떠한 다중의 행사도 기획할 수 없는 딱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저자는 본서에서 서술하였듯이 이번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원인이 현대인들이 땅과의 접지의 차단으로 비롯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따라서 우리 모두가 맨발로 걸으며 땅과의 접지를 회복하면 코로나십구 팬데믹도 넘어설 수 있다고 믿는다. 그렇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접지 차단의 결과 비롯된 코로나십구를 이후로 그 해법인 접지 차단의 회복이 시작될 수 있는 맨발 걷기 행사 자체를 기획하지 못하는 모순의 딜레마에 빠져 있다.
또한 몸이 아프다는 사람들에게 맨발로 걸을 것을 권하면 주변에 맨발로 걸을 만한 흙길이 없다는 볼멘 소리들이 돌아온다. 실제 우리 주변의 보행로들은 모두 시멘트나 아스팔트, 우레탄, 아스콘 등으로 다 덮여 있고 숲을 찾아가려면 한참을 차를 타고 가야 하고 그렇게 어렵사리 찾는 숲길도 지금 접지를 차단하는 국적불명의 야자매트로 뒤덮여져 있고 있다. 이에 저자의 맨발걷기 시민운동본부는 모든 국민이 언제든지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그런 흙길을 조성하기 위해 무던히도 노력해왔다. 서울 시내 한가운데 있는 청계천의 양쪽 보행로 중 한 곳의 시멘트를 걷어내고 흙길을 조성하자는 이천십구 년도 서울시 앞 제안은 그 대표적인 예다. 수차례 심의 과정과 시민투표를 걸쳐 동청계천 맨발길 제안이 이천이십 년도 시민참여 사업으로 선정되었지만 그 이후 추진 과정에서 돌연 뒤집히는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다. 청계천의 맨발길이 조성되면 서울 시민들이 언제든 서울의 허파와 같은 청계천으로 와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으며 일상의 답답한 삶을 건강한 생명의 축제로 승화시킬 수 있게 되리라 기대하였다. 또 청계천 맨발길을 계기로 전국 주요 강변길이나 천변길들도 흙길로 바꾸는 결정적 계기가 되리라 믿었다. 더 나아가 미국 뉴욕의 허드슨 강변이나 영국 런던 테임즈 강변, 또 프랑스 파리의 센 강변 등 세계 각 도시 강변의 시멘트 아스팔트 길까지 흙길로 조성해 나가는 인류 건강의 새로운 길이 열리리라 믿었고 그 꿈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우리의 아이디어와 손으로 사람들이 흙길을 맨발로 걸어 질병의 고통 없는 건강한 세상을 이루어 나아가자는 소위 케이헬스의 거대한 물결을 발원하자는 꿈이다. 이에 저자는 본문에서도 기술하였지만 우리 헌법 제삼십오 조 제일 항에 근거한 접지권이라는 새로운 권리 개념의 도입을 제안하고 있다. 국민이 땅을 밟으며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권리인 접지권을 국민의 기본권의 하나로 확립하자는 것이다. 일조권, 조망권에 상응하는 건강권, 환경권의 한 개념인 셈이다. 건축법, 주택법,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등에 규정된 주택단지와 도시공원 내 도로의 일정 비율을 흙길로 조성하고 부대 세족시설 설치를 의무화하자는 것이다. 실제 지난 이 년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들이 곳곳에서 맨발 항토길을 조성해 오고 있다. 저자의 맨발걷기 시민운동본부가 활동하는 대모산 둘레길도 강남구청이 노면 조정, 황토의 포설 등 맨발길 성토 작업을 진행하였고 양재천에도 곳곳에 수변 맨발길, 맨발 항토길 등을 조성하고 있다. 또 송파구청의 송파둘레길, 탄천길 사 점 사 킬로미터 연결공사도 흙길로 마감해 달라는 또 다른 청원까지 올려졌다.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흙길의 조성이 시민들의 지대한 관심사로 등장하고 있음이 곳곳에서 감지된다. 그러한 모든 움직임이 지난 이 년 우리 모두의 맨발걷기 확산 운동과 궤를 같이 하고 있다. 그리고 그렇게 모든 국민이 언제든 맨발로 걸을 수 있는 주거 및 주변 보행 환경을 꾸준히 조성해 나감으로써 맨발 걷기의 그 놀라운 치유 효과를 일상에서 향유하고 질병의 고통 없는 건강 세상에 한 걸음씩 더 다가서리라는 믿음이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아직도 정부의 보건당국이나 의학계 등은 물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맨발로 땅을 흙길을 밟을 때 땅속으로부터 우리 몸속으로 올라오는 자유전자들이 우리의 타고난 생리적 기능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필수 불가결한 요인임을, 즉 우리의 생명을 건강하게 유지 관리하는 데 필수적인 생리적 요인임을 모르고 있다. 신발을 벗고 맨발로 서면 우리의 발 아래 땅속에 무궁무진하게 존재하는 이 엄청난 자유전자의 공급은 바로 천연의 면역 항암제이자 천연의 혈액 희석제일 뿐만 아니라 천연의 항노화제이자 천연의 신경안정제임을, 또 천연의 염증치료제임을 아무도 아직 모르고 있다. 이제 본서를 계기로 정부와 보건당국은 물론 국내의 의학계도 맨발걷기 운동과 그로부터 비롯되는 놀라운 면역력의 증강과 질병의 치유 효과들 및 그를 뒷받침하는 이십여 편의 해외 의학자들의 임상 논문들이 과연 사실에 부합하는지 본격적인 검증 작업에 나서 주기를 바란다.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우리 국민이 더 나아가 전 세계인들이 그 무서운 각종 암이나 심혈관 질환, 뇌질환, 치매, 알츠하이머, 각종 근골격계 질환 등 현대 문명병들을 물론 심지어 전 세계를 멈춰 세운 코로나 십구까지 막아낼 가능성이 있다면 당연히 그를 국가의 보건 정책적인 차원에서 검증하고 받아들이도록 준비해야 마땅하지 않은가. 이에 본서 땅이 주는 치유의 선물 가로 맨발로 걸어라의 출간은 이천육 년 졸저 가로 맨발로 걷는 즐거움 가로 이천십구 년 맨발 걷기의 기적 가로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 저자가 세상을 향해 다시 한번 던지는 국민 건강과 인류 건강을 위한 절체절명의 화두이다. 걸어서 행복해져라.
걸어서 행복해져라. 우리의 나날들을 연장시키는, 즉 오래 사는 최선의 방법은 끊임없이 그리고 목적을 갖고 걷는 것이다. 찰스 디킨슨. 땅이 주는 치유의 선물 맨발로 걸어라. 박동창 지음. 오늘 열여덟 번째로 마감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